25년 5월 1일, 백발배를 올리겠습니다. 시방 3세 재불보살님과 역대 조사님들께 지극한 마음으로 이목 나누며 참회하고만합니다 지난 세월, 시원공덕이적업 부처님 청된 진리 뭉지고 사고 왔음을 참회합니다 이만 혼을 부탁게 키워 청정불자가 되고자 발심하여 불법성 삼보에 기여하오며 정성으로 절을 올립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부처님께 귀의 합니다. 귀이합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순가에 귀이합니다. 나는 어디서 왔는가 어디로 갈 것인가를 생각하지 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참나는 어디 있는가를 망각한 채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듭니다. 나의 몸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듭니다. 나의 진실한 마음을 저버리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조상님의 은혜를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부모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내 친척들의 공덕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죄를 합니다. 배울 수 있게 해준 세상의 모든 인연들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죄를 합니다. 먹을 수 있게 해준 모든 인연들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입을 수 있게 해준 모든 인연 공덕을 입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이 세상 이곳에 머물 수 있게 해준 모든 인연들의 귀중함을 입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내 이웃과 주위에 있는 모든 인연들의 감사함을 잊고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내가 저지른 모든 죄를 망각한 채 살아온 어리석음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전생 금생 내생의 역보를 소멸하기 위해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참회하며 절합니다. 모짓 말로 인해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합니다. 교만함으로 인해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합니다. 함욕으로 인해 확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합니다. 실기심으로 인해 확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합니다. 분노심으로 인해 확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인색함으로 인해 악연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원망하는 마음으로 인해 악귀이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이간질로 인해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기방함으로 인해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무시함으로 인해 악인이 된 인연들에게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비겁한 생각과 말과 행동을 참회 하며 절을 합니다. 거짓말과 갖가지 위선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지는 생각과 행동을 참회하며 절 합니다. 한각취미나 즐거움으로 다른 생명을 희생시키는 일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오직 나만을 생각하는 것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시가 되는 어리 생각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어리석은 말로 상대방이 잘못되는 악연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어리석은 행동으로 악연이 될수 있는 인연에게 참회하며 절합니다. 참회하며 절드립니다. 내 눈으로 본 것만으로 다고 생각한 날이 제가을 참회하며 절드립니다. 내 귀로 들은 것만으로 다고 생각한 날이 제가을 참회하며 절드립니다. 내코로 맡은 냄새만 옳다고 생각한 내 이득금을 참회하며 절 합니다. 내 입으로 맛본 것만 옳다고 생각한 내 이득금을 참회하며 절 합니다. 내 몸으로 받은 느낌만 옳다고 생각한 내 이득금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내생각만 옳다는들이 생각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상생의 모든 인연들을 위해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하며 절을 니다 내가 살고 있는 지구를 생각하게 하는 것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세상의 공기를 더럽히며 살아온 너이서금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세상의 물을 더럽히며 살아온 너이서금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나만을 생각하여 하늘과 땅을 더럽히며 살아온 리석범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나만을 생각하여 산과 바다를 더럽히며 살아온 리석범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생각하여 꽃과 나무를 함부로 자르는 나리석음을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이 세상을 많고 적음으로 분별하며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을 합니다. 이 세상을 높고 낮음으로 분별하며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죄를 합니다이 세상을 좋거 나쁨으로 분별하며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이 세상을 옳고 그름으로 분별하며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잠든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슬픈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가난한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고집스러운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외로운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죄를 지은 사람에 대한 자비심의 부족함을. 참여하며 절합니다. 부처님께 귀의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부처님의 법에 귀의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합니다. 성가에 기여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모든 생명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모든 생명은 소통과 교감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모든 생명은 우주의 지속에서 살아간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나와 남이 하나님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세상의 아름다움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생명들의 신비로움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새소리의 말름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물소리에 평안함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흡니다. 시냇 물소리에 시원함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흡니다. 세상들의 강이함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무지개로 황홀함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자연에 수응하면 몸과 마음이 편안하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생명순환의 법칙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자연이 우리들의 스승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가장 큰 축복이 자비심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합니다. 가장 큰 재앙이 미움, 원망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둡니다. 가장 큰 힘이 사랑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절을 둡니다. 항상 부처님의 품 안에서 살기를 바라며 절을 둡니다. 속에서 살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항상 스님의 가르침을 따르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욕심을 내지 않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화내지 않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교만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시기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걸어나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거짓말을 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남을 비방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남을 무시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남을 원망하지 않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내 사에 겸손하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최선을 다하기를 바라하며 절을 드립니다 부처님, 저는 매사에 정직하기를 바라하며 절을 드립니다 부처님, 저는 매사에 긍정적이기를 바라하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자비로운 마음으로 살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맑고 밝은 마음 가지도록 바라며 절합니다. 부처님, 저는 모든 생명이 평화롭기를 바라며 절합니다. 전쟁이 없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가난이 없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저는 이 세상에 질병이 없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보살행을 실천하며 살아가기를 바라며 절을 합니다. 부처님, 저는 반야지혜가 라기를 바라며 절을 듭니다. 부처님, 저는 수행하는 마음이 물러나지 않기를 바라며 부처를 빕니다. 부처님, 저는 선지식을 만날 수 있기를 바라며 부처를 니다 부처님, 저는 이 세상에 부처님이 오시기를 바라나며 절을 압니다. 부처님, 오늘 지은 이 인연 아낌없이 시방겁게 배양하며 절을 압니다. 대자대대하신 부처님이시여, 적 참회하고 바라옵니다. 저희의 어두운 마음에 불의 종자 심어져 참된 불성이 나타날 수 있도록 자비심으로거으로 주시옵소서. 지방 삼세 재불보살림과 역대 선지식들께 진심으로 바라오니 저희의 참된 발이 물러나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나무 숙가무리불 나무 숙가무리불 나무 시야본사 숙가무리불